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 충주에서 개인병원을 운영하면서 저를 쏙 빼닮은 딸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요즘 예능 같은 걸 보면 마취가 풀리는 모습을 웃기게 그려낸 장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제 인생을 확 뒤집어 엎어버린 남편과의 사건이 생각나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 수면 마취만 아니었더라도 지금쯤 아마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고향은 충주이지만 대학 때문에 서울에서 공부를 했고 혼자 지내는 어머니가 걱정이 되어 나중에라도 꼭 충주에서 개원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졸업 이후 서울에서 의사로 근무를 하다 나중에는 충주에 병원을 개원까지 하게 되었고요. 남편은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자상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에 반해 2년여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소개해준 친구도 같은 충주에 살았기 때문에 친구 남편과 넷이서 자주 만나 여행도 같이 가고 좋은 곳도 같이 다니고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했어요. 결혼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웃기게도 저희가 젊었었다면 양가에서 반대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 집에서는 제가 시집을 갈 수 있게 되어 좋다고 하며 남편과의 결혼을 허락했고 시댁에서는 의사 며느리가 생긴다며 결혼을 허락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늦은 나이에 저희는 불같은 사랑을 했고 결혼한 지 7개월도 안 되어 임신까지 하게 되었어요. 30대 후반이라는 나이가 노산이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잘못될까봐 항상 조심조심하며 생활을 했고 그런 저를 본 남편도 옆에서 지극정성으로 간호해 주었죠. 정말 그때까지는 누구보다도 더 듬직하고 멋진 남편이었습니다. 남편도 친구들보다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갖게 되어 퍽 즐거워 보였고 임신한 기간 내내 너무나 행복했어요. 태어날 아기를 위해 그 좋아하던 담배까지 끊었고요. 그렇게 몇 개월 후 아이를 출산할 날이 다가왔고 커져가는 아이만큼 배에도 살이 트기 시작하더군요. 빨갛게 올라오는 피부가 징그럽기도 했지만 아이를 위한 훈장이라고 생각하며 그 시간들을 잘 이겨냈고 결국 저희가 그토록 바라던 딸아이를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시댁도 친정 식구들도 노사님에도 자연분만을 한 저에게 대견하다며 다독여줬고 저도 이후로는 제 생활이 평탄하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평생을 공부만 하고 앉아서 진료나 보던 저에게 육아는 완전히 새로운 분야였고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모유가 많은 편이라 아이에게 모유 수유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는 대부분 제가 돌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집안일을 잘 도와줘서 부부관계에 무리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누군가가 신혼은 아기가 태어나기 전과 후로 나뉜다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정확히도 맞더군요. 모든 대화가 아기에 대한 이야기였고 모든 관심이 딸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이었죠. 그렇게 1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덧 아이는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저와 남편 그리고 친구는 여전히 함께 어울려 놀았어요. 그 사이에 바뀐 게 있다면 친구가 이혼을 했다는 점? 친구 지영이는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그 사이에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여자라면 하지 말아야 할 잘못을 하고 전 남편에게 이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키우던 아이의 양육권까지 전 남편에게 뺏긴 지영이는 힘든 시간을 보냈고 저희 집에 자주 드나들면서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냈네요. 나 너네 집에서 이렇게 있으면 우리 아들이 너무 보고 싶어. 우리 아들도 붕어빵 엄청 좋아했거든. 붕어빵 먹을 때면 꼭 꼬리는 떼서 나 주곤 했다. 꼬리가 제일 맛있는 부위라고. 어, 그러길래 있을 때 잘하지 왜 그랬어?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냐? 네가 알아? 매일 밖에서 바쁘다고 말하는 남편 옆에서 있는 게 얼마나 힘든지. 됐어. 이제 다 끝난 일이고 그래도 다시 새 인생 찾아야지. 좋은 남자도 지금 찾고 있는 중이야. 능력 좋고 마음 넓은 남자. 내가 무슨 행동을 해도 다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남자 말이야. 야야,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구나. 이제 정신 좀 차려. 네 나이도 이제 좋을 때 다 지났어, 이거사. 그만하고 술이나 먹어. 우리 다음 주에 캠핑 갈 건데 너도 시간 되면 같이 갈래? 캠핑? 아, 그래? 아, 나도 꼽사리 껴도 돼? 아, 마침 할 일도 없는데. 아, 그럼 나도 갈래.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였고 친구의 결혼과 출산, 이혼까지 곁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저도 제 일처럼 마음이 아파서 가족여행에도 종종 같이 갔어요. 딸아이도 이모 이모하며 잘 따르면서 지영이를 무척 좋아하기도 했고요. 남편도 거부감 없이 제 말을 잘 따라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셋이서 자주 모이고 틈날 때마다 시간을 보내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남편은 속이 안 좋고 자꾸 배변을 볼 때 피가 조금씩 나온다고 했고 항문의 통증을 자꾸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조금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왜냐하면 남편의 나이도 어느덧 50살이 훌쩍 넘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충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고 당장 제 병원으로 와서 건강검진도 할 겸 내시경을 해보자고 했죠. 내시경? 뭘 내시경이나 해. 그냥 음식 잘못 먹어서 그럴 거야. 약 먹으면 괜찮을 거야. 이러다 당신 큰 병이라도 생기면 어쩔 거야. 당신 나이도 있고 하니까 혹시 모르니 받아보자. 건강검진에서 암 발견된 사람들 엄청 많아. 그래도 초기에 발견되면 완치율이 높기도 하니까 예방 차원에서 다들 건강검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 말 좀 따라줘. 알겠어, 알겠어. 그럼 예약하고 시간 알려줘. 받기 싫은데 당신 때문에 받는 거야. 그래, 알았어. 예약 날짜 잡고 연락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렇게 며칠 뒤에 남편은 겸사겸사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 그리고 혈액검사와 엑스레이 등 건강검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병원을 싫어하던 사람이라 병원에 데려온 김에 할 수 있는 건 다 해서 보낼 생각이었죠. 그중에 대장내시경 검사는 다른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저는 그동안 혹시라도 남편의 몸에 이상한 게 발견되지 않을까 엄청 마음을 졸이면서 그 시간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남편의 내시경이 끝나고 검사를 한 담당 선생님께서 조용히 제게 오더니 용종이 5개 발견됐는데 2개는 제거했는데 3개가 크기가 크고 좀 이상해서 나머지 3개는 조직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하더군요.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어요. 하지만 저는 그 나머지 3개도 악성 종양이 아닌 양성 종양일 수도 있으니까 일부러 남편에게는 말하지 않았어요. 워낙 성격이 예민한 사람이라 이 사실을 말하면 힘들어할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를 보고 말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내시경이 끝난 뒤에 회복실로 옮겨졌어요. 저는 남편에게로 가서 손을 잡아주며 별 문제 없을 거라고 말을 해주었고요. 물론 남편은 수면에서 덜 깬 상태였습니다. 여보, 괜찮을 거야. 검사 받느라 수고했어. 내가 당신을 평소에 음식도 잘 챙겨주고 건강관리도 해줬어야 했는데.
명색이 의사라는 아내가 남편도 신경 못 써주고 내가 다 미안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는 남편이 마취가 깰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을 듣고 충격을 받고 말았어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을 보면 내시경을 받고 난 뒤에 수면 마취해서 깰 때 헛소리 한다고 많이 들어보셨죠? 남편도 혼자 중얼중얼 거리더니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지영아, 어디야? 밥 먹으러 가자. 아, 지영아, 보고 싶다. 아, 지영아, 이따 일 끝나고 집으로 곧장 갈게. 오늘은 뭐 먹으러 갈까? 이렇게 연신 친구인 지영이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를 정도로 머리가 비기 시작했어요. 남편에게서 듣게 된 말은 너무 충격적이라 제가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기도 했고요. 그렇게 내시경을 받은 후 회복실에서 남편이 하던 그 말들은 제 인생의 변환점이 되었어요. 만약 제가 그날 남편이 마취가 깰 때까지 들어가 보지 않았다면, 만약에 남편이 저희 병원에서 내시경을 하지 않았다면 제가 평생 모르고 살았을 일인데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흔들어 깨웠어요. 굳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여기가 어디냐며 묻는 남편에게 지영이를 왜 그렇게 찾아? 하며 물었고 남편은 당황하며 무슨 소리냐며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고요. 의사생활을 하다 보면 마취가 깨어날 때 헛소리를 하는 건 심심치 않게 보는 광경이었지만 내 남편의 헛소리는 그냥 넘겨줄 수 없었어요. 남편은 며칠 뒤 다른 지역에서 일이 있다고 하며 3일이나 되는 시간 동안 출장을 갔습니다. 영업일을 하는 남편은 다른 지역으로 출장을 자주 나가기 때문에 평소와 같은 일정이었지만 남편의 헛소리를 듣고 난 이후로는 그 말을 그냥 넘길 수 없었어요. 결국 옳은 일이 아닌 건 알지만 저는 지인의 소개로 흥신소라는 곳에 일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 두 사람이 정말 내연 관계가 맞는지에 대한 것이었죠. 그리고 일주일 뒤에 흥신소 직원은 저에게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남편이 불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왔고 흥신소 직원이 보내준 상간녀의 정체를 알고 저는 또 한 번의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 상간녀는 바로 내 친구 지영이가 맞았거든요. 어떻게 이 두 연놈들이 나한테 그 사진을 보자마자 부들부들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두 사람이 좋은 시간을 보내는 오피스텔 사진과 호수 번호도 알려줬죠. 그 직원의 말에 그 오피스텔이 남편과 제 친구의 밀회 장소라고 했고, 저는 그 말을 듣고 그 두 사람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남편은 평소와 같이 씻고 나와서 제가 차려준 밥을 먹으며 맥주를 한잔 했고 이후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이 아무렇지도 않은 평소와 같은 모습에 화가 났습니다. 리모컨을 뺏어들고 드라마를 틀었고 또래 중년 배우가 잘생기고 멋지다는 말과 함께 남편에게 툭 하고 질문을 던졌네요. 당신 나 사랑해? 그럼 당신도 우리 딸도 엄청 사랑하지. 그래. 그럼 당신은 내가 저렇게 잘생긴 배우 만나서 바람이라도 피우면 어떻게 할 거야? 우리 바로 이혼이야? 제가 웃으며 한 질문에 남편은 정색을 하며 바람 같은 더러운 짓 하고 다니면 바로 이혼이지. 당신은 무슨 그따위 질문을 해? 하며 엄청 버럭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제발 저려서 아무 말도 못할 줄 알았는데 본인은 되고 나는 안 되는 그런 마음이었나 봅니다. 저는 사람 좋은 미소를 띠며 당신도 절대로 바람 피우지 마 라고 했고 남편은 딸아이를 끌어안으며 그럴 일 절대 없다며 호언장담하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가증스럽던지요. 흥신소 직원에게 남편의 스케줄은 다 파악해두었어요. 친구라고 부르기도 싫은 상간녀와 밤을 보내기 위해 출장 일정을 잡고 오피스텔에서 2박 3일 혹은 1박 2일로 생활을 했죠. 그리고 흥신소 직원의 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저녁이면 꼭 배달 음식을 시켜서 먹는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 앞에서 잠복을 하고 있기로 했어요. 밤 9시가 넘어가자 저는 슬슬 지치기 시작했고 친정집에 전화를 해서 딸아이를 씻고 일찍 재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제가 디데이로 정한 날이었기 때문에 미리 딸아이는 친정집에 보내두었거든요. 그 이후 1시간쯤 지나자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기사가 왔고 저는 자연스럽게 배달기사에게 말을 걸었어요. 이거 305호 가는 거 맞아요? 네, 누구세요? 저희 남편이 시킨 거예요. 저 주시면 돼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저는 당장 그 두 사람이 있을 오피스텔 방문 앞에 서서 벨을 눌렀습니다.
음식이 온 걸 아는지 안에서 후다닥 하는 소리가 들렸고 곧 문이 열리자마자 음식을 그대로 남편의 면상에 던져버렸습니다. 남편은 저를 보고 어리둥절해 보였고 이내 그 상간녀는 소리를 지르며 화장실로 도망을 갔죠. 야, 너네 뭐하냐? 정말 너희가 인간이야? 자, 설명해 보라고. 여보, 잠깐만. 흥분하지 말고 내 이야기부터 들어. 당신 지금 오해하는 거야. 오해? 너 지금 오해라고 했니? 내가 무슨 오해를 했는지 한번 말해볼래? 이 집에 버젓이 있는 너희 둘 사진, 그리고 초음파 사진, 이거 다 뭔데? 니네 나 몰래 바람피고 임신까지 했니? 뭐 제가 성모 마리아라서 혼자 임신을 했겠어? 나이 50에 임신이 가당키나 하니? 진짜 너네들 사람도 아니다. 어떻게 가장 믿었던 사람들이 내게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어? 여보, 그거 나 아니고 전 남편이래. 그러니까 당신이 신경 쓸 거 없어. 이혼하고 안 돼 보여서 내가 도와주고 있는 거야. 당신 내 말 믿지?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지영이가 부끄럽다고 차마 당신한테는 이야기 못하겠다고 하더라고. 어디서 개 같은 변명을 해? 내가 바보로 보이냐? 이렇게 증거가 명확한데도 그런 변명을 하고 싶어? 어떤 미친 사람이 이혼한 전 남편과 이혼까지 했는데 갑자기 임신을 했다는 걸 누가 믿어줘? 너희 둘 다 내가 절대로 가만히 안 둘 거야. 제가 난동을 부리면서 상간녀의 머리채를 잡으려고 했는데 거기서 남편이 저한테 어떻게 한 줄 아세요? 그 자리에서 저를 밀쳐내고 그 상간녀를 끌어안아 보호하더라고요. 남편이 힘으로 밀쳐낸 덕분에 저는 그 자리에서 엉덩방아를 찧어버렸고 남편은 그 상간녀한테 괜찮냐고 하며 달래기 시작했고 상간녀는 저를 향해 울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요. 미안해. 하지만 나 이 사람이랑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어. 너네 애 낳고 나서부터 부부관계도 소원해진 지 오래됐다며. 이제 서로 남자 여자도 아닌데 그냥 나랑 이 사람이랑 잘 지내게 해주면 안 될까? 절대로 너한테는 피해가 가는 일 없도록 할게. 우리도 나이가 있다 보니 이렇게 임신이 될 거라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래도 이것도 인연인데 애가 무슨 죄야. 와, 너 정말 양심도 없구나. 피해가는 일 없더러? 인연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 그래, 네 말처럼 애는 죄가 없지. 그 애를 얼굴도 못 들고 다닐 죄인으로 만들고 다니는 네가 죄인이지. 내 뒤에서 둘이 만나고 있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랑 내 딸을 대한 거야?
너무 소름이 돋아, 너. 사이코패스 뭐 그런 거야? <laughs> 그래, 너 저 인간이랑 살고 싶은 거지 지금? 그래서 이러는 거지? 아니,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우리도 갑작스러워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야. 아니야, 저 인간 너 가져. 나 저런 쓰레기 필요도 없으니까. 아참, 그리고 얼마 전에 당신 건강검진 결과 나왔어. 당신 암 걸렸더라. 그것도 대장암. 큰 병원 가서 진료 한번 받아봐. 지영아, 너 바쁘겠다. 애도 낳아야 되고 암 환자도 케어해야 하고 둘 다 돈도 잘 못 벌면서 애는 무슨 돈으로 키우려고 저러는지 모르겠네. 당신 지금 나랑 이혼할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행동하는 거 맞지? 당신 짐 다 시댁으로 보내둘 테니까 당신이 알아서 전화해둬. 알았어? 나는 더 얼굴 붉히기도 싫고 이만 갈게. 뭐, 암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들은 그대로야. 이번에 당신 우리 병원에서 건강검진 받았잖아. 근데 그때 거기에서 용종 3개가 발견돼서 혹시 몰라서 조직검사를 했는데 악성종양이래. 당신한테 말 안 한 거는 양성종양일 수도 있으니까 괜히 걱정 당신한테 스트레스 주고 싶지 않아서 말을 안 했던 거였고. 그런데 검사 결과 당신 암이래. 바로 대장암 2기라고. 무슨 말인 줄 알아? 당신은 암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대장암이라고. 처음에 그 소리 듣고 당신 잘못될까봐 한참을 울었었는데 이제는 하늘에 감사해야겠네. 아 참, 그러길래 평소에 병원 안 가고 버틸 때부터 알아봤지만 아휴, 참 우리 딸이나 네 뱃속에 있는 아이나 저 인간 자식이니까 둘 다 유전은 조심해서 살아야겠다. 혹시 알아? 너 나중에 나이 들었을 때 네 자식도 똑같이 대장암이라도 걸릴지. 나야 뭐 혼자 벌어서 애 하나 키우는 거 일도 아니지만 너처럼 일도 안 하는 애랑 저 인간이랑 잘 살지 모르겠네. 몸이 재산인 사람은 몸 다치면 한순간에 끝이잖아. 아무튼 난 갈 테니까 몸조리 잘하고. 제가 문을 닫고 나올 때 본 모습은 남편이 주저앉는 상간녀를 다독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개뿔, 누가 누굴 위로하고 있는 건지 정말 꼴사납다는 생각을 했고 저는 다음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로 가서 이혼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원룸에서 찍은 사진들, 그리고 그날 원룸에서 상간녀와 남편과 몸싸움을 할 때 녹음한 녹음기를 증거로 제출했어요. 이런 것들은 증거로 채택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참고는 해준다고 하기에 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이혼 소송이 시작되기도 전에 시댁에서 전화가 왔고 시모는 저에게 믿을 수 없는 말을 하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예, 남자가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너무하는 거 아니니? 우리가 널 얼마나 가족처럼 예뻐했는데 신랑을 하루아침에 쫓아내는 법이 어딨어? 어머님, 이제 저 말고 새 며느리랑 새 손주 예뻐하세요. 어머님이 아무리 저한테 잘해주셨다고 해도 제가 결혼한 사람은 저희 남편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사람 도리를 못하는데 그게 인간이에요? 저는 남편을 내쫓은 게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를 버린 거니까 남편 편들 생각은 마세요. 우리 아들 암이라며. 암인 거 알고도 이렇게 버리는 게 말이 되냐? 너 사실 내 아들이 암 환자라서 이혼하는 거 아니냐고. 네가 사근사근하게 애교 있게 했으면 걔가 바람 같은 걸 피웠겠어? 너도 잘못한 게 있으니 이만하고 용서해줘라. <laughs> 정말 왜 이렇게 다들 말귀를 못 알아듣는지 모르겠네요. 그 상간녀가 지금 임신 몇 개월인 줄 아세요? 건강검진은 불과 한 달 전에 한 거고요. 망상 그만하시고 앞으로 전화하지 마세요. 다음번에 전화하면 더 이상 시어머니 대접도 못 해드려요. 저는 매섭게 전화를 끊었고 이혼 소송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변호사를 고용해서 이혼을 진행하다 보니 제가 할 것도 없었어요. 다만 양육권 소송도 진행을 해야 하다 보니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 뿐이었죠. 그리고 그때 남편은 저에게 찾아와서는 한 번도 말도 안 되는 미친 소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말을 듣고서 최대한 이 이혼을 깔끔하고 성공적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죠. 여보, 내가 정말 다 미안해. 지영이가 자꾸 날 홀리는 바람에 이성을 잃고 실수를 하게 됐어. 정말 몇 번만 만나고 헤어지려고 했어. 근데 지영이가 임신이 되어버렸고, 그러니까 남자로서 책임을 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나도 너무 힘들었다고. 나 그동안 당신하고 딸 보면서 열심히 살았잖아. 이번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무슨 개소리야. 그리고 지영이 배에 있는 아이는, 그 아이는 어쩔 건데? 걔는 참 신기하네. 나이 50대에서 임신을 한 것도 용하다 용해. 내가 지영이한테 말 잘해서 애만 우리 호적에 올려서 키우면 안 될까? 지영이랑은 깔끔하게 헤어질게. 그러니까 당신도 조금만 양보를 해줘. 지영이 아이가 아들일 수도 있잖아. 우리 딸도 동생이 생기면 좋아할 거야. 무슨 개소리 하는 거야. 내가 왜 키워? 당신이 키워. 내가 왜? 나중에 나 죽고 나면 나랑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한테까지 재산을 줘가며 살아야겠어? 난 내 딸 하나 잘 키우면 돼. 정말 사람이 어쩜 그렇게 자기 주제도 모르는지. 당신을 받아줄 이유도 없고 난 당신 때문에 남자라는 동물이 이제는 쳐다보기도 싫어.
다시 내 병원이나 집으로 찾아오지 마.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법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 알았어? 제 앞에서 무릎 꿇고 있는 남편을 쳐다보지도 않고 저는 지나쳐갔어요. 그 결과 소송 끝에 결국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재산 분할도 제게 유리한 쪽으로 가져오게 되었고 양육권도 마찬가지고요. 또 따로 위자료도 받을 수 있었고요. 상간녀인 그 친구년에게도 위자료 소송을 걸어 2천만 원을 받았고 충주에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제 주위 사람들, 친구들, 지인들에게 그년의 실체를 밝히고 거의 충주에서 매장시켜버렸네요. 이혼 후 남편은 상간녀랑 새 살림을 차렸다고 합니다. 상간녀 친구, 그녀는 앞으로 사는 게 지옥 같을 겁니다. 병들고 늙은 사람 케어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걸 피부로 느껴보다 보면 얼마나 자신이 인생을 헛되게 살았는지 분명 알게 될 거라고요. 잘 살아보라죠 뭐. 그리고 대장암 수술을 잘 받았다고 하는데 대장암이라는 게 수술이 잘 되었어도 관리를 많이 해줘야 하는 암이라 여간 골치 아픈 병이 아닌데 아마 평생을 병자로 살아가야 되지 않나 싶네요. 그렇게 제 결혼 생활은 끝이 났습니다. 딸을 보면 마음이 아픈 건 사실이지만 전체적으로 본다면 후련한 것도 사실이에요. 정말 그때 전 남편이 내시경 검사를 하지 않았다면 계속 모르고 저들에게 이용만 당하고 살았을 것 같은데 정말 하늘에서 도와준 것만 같네요. 앞으로는 제 딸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남편과 함께했던 집을 팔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나요? 10년이나 키운 딸을 양육권과 친권을 다 저에게 주면서 앞으로 안 보고 살겠다고 하더군요. 참나, 그게 아빠가 할 소린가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해줬어요. 그래, 내가 원하는 바야. 그 대신 양육비에 법원에서 70만 원씩 보내라고 판결 난 거 당신도 알지? 한 달이라도 늦추면 법대로 할 거니까 딸을 안 보더라도 아빠의 의무는 지켜줘. 라고 말이죠. 그 약속을 4개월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저 혼자 병원 운영하며 키워도 부족함이 없지만 남편에게 그 70만 원 나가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저는 잘 알고 있거든요. 대장암 치료하면서 생계도 막막할 건데 양육비까지 보내주려고 하면 머리가 아플 겁니다. 지금은 치료받느라 백수 상태이기도 하고요. 물론 상간녀 지영이 그년도 백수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양육비 소송을 준비하고 있어요. 압류를 걸든 뭘 하든 받을 건 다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저의 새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히려 남편과 같이 있을 때보다 행복하고 좋아요. 친정엄마가 그 덕분에 자주 오셔서 애도 잘 봐주시고 그걸 명목으로 저는 친정엄마에게 한 달씩 용돈도 드리게 됐고요. 이제는 더 이상 가슴 아픈 일 겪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좋은 일, 행복한 일, 하루하루 기쁜 일만 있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이걸 보시는 분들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